안녕하세요. 저희는 정 찌르기.
권 찌르게.
안녕하세요, 지원씨.
네, 감독님.
요즘 아직도 미모에 대한 칭찬이 자자하네요.
아, <laughs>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게 저희가 잘 하면은 이게 그런 내용이 좀 적은데 제 저나 이런 게 좀 진행이 좀 잘못됐다 이러면은 칭찬이 좀 늘어나더라고.
아, 아, 그런 건가요?
그래서 칭찬이 없도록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어떤 얘기 하실 거죠?
네. 오늘은 이제 계속 문제가 되는 이용구 법무부 차관이랑 박범계 법무부 장관 후보자 관련한 내용을 네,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른쪽에 보이시는 분은 저희 썸네일 보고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고소당할 것 같아.
네.
내가 <laughs> 아니 근데 워낙 한 행동이 솔직히 저는 별로 그렇게 과도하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아니, 그 잘 어울려요, 또. <laughs> 도로 위에 약간 무법자 같은 느낌?
<laughs> 아, 맞네요. 도로상에서 이런 <laughs> 사건을 벌이셨으니까 기구하네요.
예, 마침 또, 예, 그쵸.
네네.
예. 여기 지금 이제 나와 있는데 욕을 한 것 같더라고요.
네. XX놈의 XS.
XX놈의 XX. 네, 욕하셨죠 하자 멱살 잡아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지금 기사가 6시간 30분 동안 이제 쭉 타고 가면서 인터뷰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렇고 합의 과정에서 이 차관이, 그러니까 이용구가 합의 과정에서 폭행 영상 삭제를 요청했고 그쵸, 예.
네. 네. 증거은닉.
경찰이 영상을 보고도 못 본 걸로 하겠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러면 경찰이 그 수사 종결을 그냥 한 거네요.
그쵸. 예, 못 본 걸로 하겠다. 이거는 지금 굉장히, 예,
수사 종결로 뭐 약간 재봉이 양치 은닉한 걸로 보이는데요. 이 기사 내용만 따르면.
예, 되게 이상하죠. 예. 그래서 내용을 좀 쭉 보니까, 이 차관이 그 영상을 보니 이용구가 A씨의 뒷목을 옮겨진 채 폭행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네, 그렇죠. 이렇게 뒷목을 잡고 이렇게 한 거죠.
네. 네.
근데 수사관이 차가 멈춰 있네요. 그냥 못 본 걸로 할게요. 라고 말했다고. 예.
미쳤다.
차량이 정차 중이라 이제 주행 중 운전자 폭행에 해당하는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 이게 특가법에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말한 걸 이제 해석한다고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된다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 지금 피해자 같은 분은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정차 중이긴 했지만 변속기가 D, 그러니까 주행 상태인 상태에서 브레이크 밟고 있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냥 주행 중인 상태에서 잠깐 멈췄던 거다 이제 그런 거죠.
근데 웃긴 얘기가 주행했고 뭐라고 그거는 중요한 문제 아닌 것 같은 게, 결국은 지금 이용구 이 아저씨 옆 오른쪽에 계시는 모히칸 <laughs> 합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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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작별설.
합성이 워낙 잘 돼서 그렇지 합성입니다. 모히칸 쓰신 분이 지금 은닉하려 했고 폭행도 있었고 그런데 <laughs> 이런 거에 대해서 못 본 걸로 할게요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쵸. 네, 네.
황당하네요.
아, 진짜 너무 이 되게 무서운 <laughs> 사람들인데 저 또 심지어 그날 당일에 백운규 자택에서 술자리를 가졌었다고.
상황인데 여기서 더해서 네.
근데 이 백운규가 이게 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거든요.
네네. 아, 이분이 그 원전 사태, 원전 감사에 관련해 가지고 뭐 어떤 행동을 취하신 분 아닙니까?
네, 네, 그쵸. 이제 이 백 장관 같은 경우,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월성 1호기, 네, 원자력, 예, 원자력 발전소 조기 폐쇄 의혹 관련해서 이제 대전지검에서 수사를 받고 있었던 이제 그런 신분이었는데 그런 사람의 변호인이었던 거죠.
네. 월성 1호 조기 폐서 의혹. 네.
네,
아, 이 지금 이용구 법무부 차관이 이 백정 장관 수사받고 있던 사람의 변호인이었다.
당시에. 네, 예.
아, 그리고
그쵸. 여기 밑에 더 보시면
네.
이 술자리를 가진 날 대전지검 수사팀은 이 장관 자택을 압수수색한 다음 날이었어요, 또.
네. 아, 다음 날에 이제 아, 힘들다.
예.
술 한잔 마시다. 예.
그쵸, 예, 그럴 수도 있고.
그러면 진짜 막역한 사이겠네요.
예.
부부간에 마실 정도면
그쵸, 예, 부부 자택에 불러가지고, 예,
정말 막역한 사이인 거죠. 막역한 사이고 진짜 못할 말 할 말 다 하는 사이고.
예,
그래서 그런데 공교롭게 그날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폭행이 있었던 거죠.
음. 네, 이제 마시고 이제 또 부인이, 백운균 부인이 이제 택시를 불러준 거예요.
아, 네, 네, 네,
택시 불러주고 술 취한 상태에서 타고 가다가 그냥 뭐 때린 거죠.
어, 네.
술 취해 있어가지고.
아, 이 백운규 장관의 이 억울함을 <laughs> 듣다 보니 울분에 차 있는 거를 택시기사한테 뭐 쏟은 건가요?
<laughs> 아니, 뭐, 뭐, 그럴 수도 있고, 예, 어쨌든 참, 네, 좀 되게 이상한 사람이었는데,
대단하신 분이네요. 네.
이제,
청와대에선
예. 청와대는 이제 이거랑은 지금 폭행 사건이랑 별개로, 예, 방금 그 이제 원전 관련해서 그런 사람 변호인이었는데 지금 법무 차관하냐 약간 이런 논란이 있으니까 청와대에서 뭐 원전 재판하는 것도 아닌데 왜 시비냐 그거에 대해서.
약간 별개로. 아, 네네. 네네. 아, 네.
예,
아, 이게 임기 12월에 3일에 임기를 시작했는데 이분이 그 수사 이 사람이 윤충엽 검사 수사는 지금 백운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의 변호사 맡은 거 관련해서 사람들이 뭐라 하니까 아니 왜 아무 상관도 없는데 왜 그러냐라고 한 건데 후에 보니 굉장히 막역한 사이였고 지금 조금 공교로운 부분이 되게 많네요.
예, 예, 네, 네, 예, 그쵸. 예, 예, 네, 그쵸.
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폭행 관련해서는 청와대가 딱히 뭐 입장이 없어요.
네,
근데 좀 경찰도 되게 좀 이상한 게 지금 청와대에 보고를 안 하고 그냥 그 내사로 종결을 했거든요.
네, 네,
이게 임명 전에 마무리된 사안이라고.
네,
그래서 당시 서울지방경찰청과 경찰청에 보고되지 않았고 청와대에도 보고하지 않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네, 네.
근데 또 이 기사를 보니 이제 서초 경찰서에서 뭐 이용구 사건 좀 봐주기 수사 의혹 이런 걸 이제 제기를 한 거죠.
네. 네.
예, 지금 조수진 의원이라는 분이 제기를 했는데 이제 비슷하게 이렇게 현직 검사 이모 씨가 있는데 뭐 이 사람도 지금 특가법 적용하지 않고 일반 폭행죄 뭐 기소 의견 넣어서 그냥 송치한 사건 뭐 이렇게 있었다는 거죠.
네.
이게 유사한 되게 사안인데 특히 이제 이용구 그 차관 같은 경우는 뭐가 문제냐면 지금 그 이제 내사 종결시켜서 논란된 형사과장이 사법고시 지금 48회 출신이고 경찰서장은 44회 출신이거든요.
네. 네.
그럼 사시 출신 형사과장이랑 서장이 지금 검사 사건 같은 경우는 경찰청이랑 청와대까지 보고를 했어요.
했는데
예, 근데 이용구 차관은 변호사인 거는 파악했지만 법무부 시장인 건 몰라서 그냥 뭐 보고 안 했다. 지금 이런 논리인데 그게 이제 말이 안 된다는 거죠.
<laughs> 그게 말이 되는 건가요?
예.
<laughs> 그게 말이 되는 건가요?
예, 그쵸. 그게 되게 이상한 참 부분들이 많다.
네. 서초 경찰서 관내에서.
네.
아, 지금 경찰, 안 그래도 요즘 경찰들이 수사권, 어, 아니, 사사건 종결을 마음대로 진행해가지고 지금 논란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음, 네.
아, 좀 문제가 막 커 보이네요.
예, 그래서 좀 이 폭행 사건, 예, 제목은, 예, 예.
맥락을 정리해보면 저희가 정리해봤는데,
지금 4월에, 지난해 4월에 이제 법무부 법무실장을 퇴임을 한 거죠.
네. 네.
그러고 변호사 활동을 하고 있었고, 예.
변호사 활동 시작했는데,
백운규, 그리고 백운규는 이용구 변호사로 선임하고, 이용구 같은 경우는 백운규 자택에서 이제 술자리를 갖고, 이 이후에 이제 기사, 그 집에 가면서 폭행을 한 거죠.
네. 네. <laughs> 네네.
예. 그러고 이제 12월 2일에 변호인 사임계 제출하고, 이렇게 3일 날 이제 차관 임명되거든요. 그래서 이 둘의 관계를 보면은 그러니까 이용구 법무부 차관은 월성 1호기 원자력 발전소 조기 폐쇄 의혹 관련해서 백운규 변호사였고, 이제 백운규 같은 경우는 감사원 감사나 이제 검찰 수사에서 이제 변호인으로 선임을 한 거죠.
아, 네. 네. 네.
예.
아니, 제가 보기에는 무슨 이 법무부가 무슨 뭐 동네 옆집도 아니고 막 왔다 갔다 그러시네요.
예, 되게 그쵸.
지금 4월에 <laughs> 법무부를 퇴임했지 않습니까?
네,
법무부 변호사 활동하고 지금 잠깐 이 상황을 한번 보자면 백운규 부부 장관에 대한 수사를 맡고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다시 사임계 제출하고 차관으로 들어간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쵸. 예.
이건 뭐 제가 보기에는 거의 개인 비서급으로 보이는데요.
참, 네, 네,
<laughs> 하는 행동이나 맥락을 보면 좀 그렇게 하네요. 그래서 오른쪽에 지금 모니까 <laughs> 하신 분이
네, 모히칸 이게 이분인데,
갑옷이 멋있네요. 하여튼 분이 굉장히 황당하다.
네, 네, 이분인데.
네.
어쨌든 그래서 참 이 경찰부터 시작해서 네,
네. 이렇게 지금 법무부 차관께서 황당한 행동을 하셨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볼 분이 또 있나요?
네.
<laughs> 아, 헤어가 너무 아름답네요.
네.
<laughs>
네, 이제 박 성적 욕망 해결은 매춘. <laughs> 아니 뭐 참 그거 한데 이게 청렴 교육 특강인데 뭐 그냥 고등학생 애들 데리고서 뭐 무슨 자기 뭐 불끈불끈하지 뭐 이런 노골적인 되게 이야기를 하고 네.
네. 네. 아, 부르르 떤다.
그러고 그냥 자기 되게 무용담 막 나 되게 네, 나 때렸던 애들한테 복수했다 하면서
네. 이거 약간 조폭들이나 이 깡패들이 하는 얘긴데.
아 약간 좀 그렇죠. 약간 좀 강해 보이기 위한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실제로 또 이제 폭행 관련한 이제 의혹도 있는데
네. 네. 신동근 지금 더불어민주당인가요?
네, 더불어민주당이에요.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금 폭행 장관 후보자부터 폭행당했다고 주장하는 사실존시 고시생 모임 회원들을 향해 비정규직으로서 열악한 환경에서 손가락질 잘해가면서 일하는 노동자도 아닌데 약자 아니다.
네, 약자 아니다 이제.
이건 뭔 소린가요 대체?
그쵸. 아니 뭐 비정규직 뭐 약자 이런 걸 떠나서 지금 사람이 맞았다는데.
네. 그리고 비정규직 아니 그냥 고시생이잖아요. <laughs> 뭐 비정규직 왜 얘기해?
예, 그쵸. 지금 학생인데 뭐 <laughs> 뭘 그런 거 하는데 무슨 약자 아니다 무슨 뭐.
네. 아니, 네. 아니 법적 이게 뭐 판결이 나온 것도 아닌데 자기가 뭔데 뭐라고 이렇게 합니까?
예, 네. 그래서 참,
학생들을 그냥 자기 편 그냥 공격받는다고 막 얘기하네요.
네, 좀 이것도 이제 망언 중 하나였다.
아, 네.
근데 이제 이 박범계가 예, 이거 최근 기사인데 이게 지금 좀 약간 충격적이더라고요.
아, 이번에 논란된 거죠? 네. 불법
예,
금융 대표와 야유회 어깨동무.
예, 그렇죠.
아, 그 이후에 투자금 2배 올렸다.
네, 이렇게 보면은 친여 지지 모임, 못난 소나무.
친문 지지 모임이죠, 사실상.
예, 그렇죠. 거의 친문 지지 모임인데,
네. 아, 박범계 의원님을 환영합니다. 위에 써있네요.
네, 여기 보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전남 담양에서 이제 개최를 한 거죠.
네. 네, 전남에서. 아, 지금 중앙에 어깨에 걸고 있는 분이 그 김모 씨란 거죠?
네, 그 김모 대표.
네, 수천억의 다단계 불법 투자 혐의로.
예. 음.
아, 그럼 보면 진짜 신라젠도 그렇고 뭐 옵티머스도 그렇죠.
다 비슷한,
다 지금 뭐 구조상으로 보면 뭐 이름만 많지 다 비슷한 거고, 문제는 그분들이 전부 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나 중진들과 굉장히 막역한 듯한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본인들은 막역한 게 뭐 모른다.
네, 네, 그렇죠. 네, 음,
<laughs> 어깨동무하고 막 했는데 모른다.
그렇죠. 예. 뭐 특강은 했지만 모른다, 뭐 이런 식이니까.
그리고 뭐 예, 공교롭게도 아,
예. 이제 다단계 방식으로 이제 비상장 주식을 이제 불법 중개한 전형적인 이제 그런 이제 사기인데, 이제 박범계가 이제 어깨 동무하고 노래를 부른 직후에 투자금이 2배 이상 몰렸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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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좀 신라젠 관련해서 신라젠 그다음에 VK VIK 관련해서 사실은 이런 유시민 씨가 거기에 참가하면서 참여계분들이 그쪽에 좀 많이 투자를 했다 <laughs> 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VIK. 그렇죠. 예. 음, 음, 음,
실제 그 중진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쪽에서 활동하신 분들한테 그렇게 전해 들었는데, 뭐 그렇겠죠.
네,
아무래도 지지하는 분들이 저렇게 하면은 당연히 여성 지지자들은 투자하죠.
음, 그쵸.
보증을 해주는데.
예. 그래서 지역구 행사도 아닌데 담양까지 내려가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볼 수는 없다는 거죠.
네. 네. 아우, 활짝 활짝 웃고 계시네, 그냥.
예, 뭐 옆에 옆에 다 있고만은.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박범계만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전해철도 예, 이게 좀 똑같은 그 김 대표예요.
아, 전해철까지요? 아, 지금 보시는 중앙에 못난 소마 똑같은 행사고, 지금 중앙에 계신 분이 사기범.
이제 못난 소나무. 예, 예. 또 그 사람인데, 예.
네.
이제 수천억 규모의 사기 혐의로 불구속 수사된 이제 김모 회장, 예.
네네. 아, 수사를 받고 있는 분. 네.
못난 소나무 대표 또 똑같죠. 아까 거기랑.
친민주의자 모임.
예. 근데 또 아냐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모른다 그랬대요, 또.
아, 못난 소나무. 네. 아, 모른다.
예.
아, 저렇게 활짝 미소를 짓고 계신데.
그렇죠. 이제 뭐 전국에 이제 회원이 있고 뭐 이제 여당과 참여 교류가 활발했다.
네.
뭐 이게 박범계 아까 그것도 또 있고.
네.
예. 근데 이제 또 개인적 관계 없다고 하는데 여기서 또 되게 특이점이 여기 보면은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
아, 잠시만요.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이 본부장으로 있던, 아, 대표다.
예.
이게 이렇게 연결되네요.
그렇죠. 예.
와, 소름.
그리고 이 전해철 같은 경우는 2018년 경기지사 출마 당시 여기서 또 특강을 했던 거죠.
네. 네.
예. 누구처럼 꼭.
와, 대박이네요, 대박.
예. 그래서 이제 못난 소나무 거론들을 보니까 뭐 여기 문재인과 함께 뭐 이런 거 있고 뭐 창립총회라고 해서 뭐 여기 지금 국회의사당이라는데 예, 뭐 이런 식으로 뭐
네. 아, <laughs> 네. 아, 민주정부 지킴이. 네. 아, 저기서도 지금 김 회장님인가가 계시겠죠?
예, 그쵸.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네네. 네.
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제가 이 그 실제 이 블로그에 들어가 봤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네. 아, 다 지워졌네요.
다 지운 거죠, 그러니까.
지운 거겠죠?
예,
있었는지 없었는지 알 수 없지만, 지워졌을 확률이 높은 거고.
예, 다 지웠고, 예, 예.
와, 대박이네요.
그래서 저는 참 이거를 지금 이대로 둘 건지, 네,
네. 아, <laughs> 네. 아, 옆에 오른쪽에 지금 노란 머리 하고 계신 분이 <laughs> 문제가 많아 보이는데요.
예,
지금 저희가 썸네일이 너무 좀 처음엔 자극적으로 한 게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들어보고 나니 약한 것 같네요.
예, 좀 진짜 다들 무법자들인데
<laughs> 네. 이용규,
이용구,
그 다음에 박범계, 전해철, 노영민까지.
예, 예, 아유, 다들, 예,
정말 라인 화려하고, 그럴 법하게 보이죠?
예. 그리고 이제 박범계 같은 경우는 아직 후보자인데 지금 뭐 장관이 <laughs> 되는 게 맞는지 저는 진짜 의문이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최초의 폭행 혐의 주요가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정치하고 안 되는 게 아니는데 그건 약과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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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laughs>
지금 아니 지금 이거 뭐 투자 그 금융 사기 이런 쪽이랑도 지금 연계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지금 다분해 보이는데, 네.
네. 네. 정말 이래도 의심을 안 하시는 분들은 참 대단한 믿음이신 것 같습니다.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네.
이제는 보통 일이 아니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이렇게 너무, 네.
네, 저도 좀 계속 나오는 거 보면서 놀랍더라고요.
네.
네.
네, 오늘 지원 씨가 조사했는데, 지원 씨가 조사했는데 파업하고 나온다고 지금.
아, 네.
<laughs>
저도, 아니, 저는 사실 그냥 그 고등학생 애들 데리고 그 이상한 얘기한 거 그거 <laughs> 정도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상한 거, 예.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열심히 찾은 게 아니고 팠는데 <laughs> 뭐야 이게 이러면서 나왔다.
예, 그냥 찾다 보니까. 예, 네. 네, 고구마, 그치, 이렇게 줄기세.
아, 정말 대단하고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심각한 상황인 것 같네요.
예, 좀 슬픈, 네.
아, 오늘 내용 너무 좋았고요.
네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